나 언제 피가 이렇게 많이 달았지? 너무 무지성으로 쐈다. 이제 좀 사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플레르입니다. 탕탕특공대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해야 되더라. 빠른 순찰 여러분 알아요? 아니 이게 개꿀이던데 이거를 안 하고 있었단 말이지 내가. 일단 내가 아껴둔 뽑기를 좀 해야 되겠어. 이거 2680 크리스탈 쓰면 되겠지? 어떡해, 떨리잖아 떨리잖아. 우수 나왔고 레어 나왔고 레어 나왔고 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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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어만 나오냐? 아, 엘리트! 오케이! 군용 목걸이! 오케이! 더더욱 강해졌다. 야, 여러분. 어떡하지, 정말. 목걸이 무조건이지. 아, 기가 너무 좋아. 겨울 신발 무조건이지. <laughs> 거리를 이동할 때마다 방사선 원이 제자리에 남아 지속적인 피해를 입힘. 야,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얘는 뭐지? 엘리트 보스를 처치하면 사기 회복. 모든 피해량 플러스 20%. 야, 좋아요, 좋아요. <gasps> 너무 좋은 걸 얻어버렸다. 이야, 이제 시작해보자. 어떻게 총이 생겼어. 총 쏴, 총 쏴. 아, 두리안 좋지, 두리안 좋지. 제가 또 요새 두리안에 빠졌거든요. 헤헤. 어? 뭐야 방금. 오! 아, 이거구나. 삼지창으로 나가는 총인 거구만. 이야, 좋다. 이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원래 저 돼지가 진짜 안 죽거든? 돼지 수육 조리 덜덜. 수육 먹고 싶다.
꿀꿀.
여러분, 제가 또 좋은 수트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막 갖다 댑니다. 뭐야, 샷건 총알 3개 추가 피해량 증가. 이야, 이거 궁금하다. 오늘 샷건 꽂혔다. 그래, 샷건으로 가자 오늘. 아, 좋다. 이거 근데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360도로 총알이 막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따발총처럼. 혹시 그런 거 되지 않을까? 계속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 어, 보스 돼지다. 약간 준보스 돼지다. 행운열차. 깍깍. 보스 언제 나와? 야, 샷건 데리고 보스나 나와. 라고 말하자마자 나오는 보스. 아, 나왔다. 강아지다. 강아지 짜짜. 강아지 짜짜. 댕댕이 키우고 싶다. 뭐야? 보스 죽었잖아. <laughs> 강아지 짜짜. 돼지 많탕. 돼지 먹고 싶다. 아, 왜 이렇게 요즘 고기가 먹고 싶지? 육식파가 되어버렸다. 동족 먹는 덜덜? <laughs> 잠깐만. 열받아. 동족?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야, 너네 집 어디야? 너도잖아. 너도 동족이잖아. 너도 나랑 같은 종이고. 돼지 좋아하잖아. 파란 하늘에 하늘색 풍선은. 아, 여러분, 제가 또 총을 좀 잘 쏘거든요. 헉, 대량학살! 대량학살 기계를, 와, 어떻게, 와, 이거 뭐냐? 미쳤다. <laughs> 야, 이거 뭐야? 미쳤다. <laughs> 어제 너무 웃기잖아. 이게 뭐냐고. <laughs> 야, 진짜. 와, 말과 너무 잘 어울려. 야, 진짜 대량 학살이다. 와, 와, 대박. <gasps> 이거 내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쏘는데? 야, 이거 대박인데? 나 다른 거 필요 없다. 야, 뭐 무슨 빛의 검? 아, 다 필요 없어. 검은 무선 총이 최고지. 야, 이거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무서울 게 없다. 봐봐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조절이 된다? 이렇게? 내가 가는 이 방향으로 쏴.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 <gasps> 이렇게 자석을 획득해버리기. 두리안까지 그냥 얻어버리고. 야, 이거 어떡해. 샷건 진짜 미쳤다. 야, 싫어요. <laughs> 야, 이거 360도도 내 <laughs> 빙빙 돌면 무적이에요. 그걸 내가 방금 깨달았어. 봐봐. 아, 너무 잘 뽑았어. 어떡하지 정말. 야, 그냥 따발총 계속 쏘고. 와, 뭐야, 미쳤어. 죽었어. <laughs> 어떻게 게임이 너무 쉬워졌어 갑자기. 큰일 났어. 뭐야, 나 언제 피가 이렇게 많이 달았지? 너무 무지성으로 쐈다. 이제 좀 사리겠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무적의 플레르. 그만 돌려. 레르님 진정하세요. 알았어요. <laughs> 진정하고 있어요. 차분 레르로 돌아오겠습니다. 나온다! 드디어 만나는 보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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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gasps> 야, 피 많이 달어. 어떡해. 와! 너무 까불어버렸다리. 아! 아니, 이게 조준을 잘해야 되네. 어떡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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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야, 나 어떡해. 어머, 큰일 났어. 어떡해. 죽나요? 죽었니? 어? 아, 조준하는 게 어렵네. 이것이 30세의 컨트롤. 멋있지? 30세 치고 이 정도면 잘하는 거거든. 예, 농경지가 열렸다. <laughs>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안녕. 안녕, 안녕.